어이. 오이, 오늘은 날씨가 맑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왔어요.
산책대장입니다.
어머머머머머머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머머머머머머머. <laughs>
오늘은 드디어 저희가 긴 휴가를 마치고 서울에 올라가는 날입니다. 부모님께서 밭에서 이것저것 따주신다고 하셔서 올라가기 전에 잠깐 어제 왔던 텃밭에 들렸습니다. 강쥐 친구들과
깜털. 아이 귀여워. 우리 집에 데려갈까? 원숭이 시기 왔어? 아.
닭 친구들하고도 작별 인사를 해야겠죠?
안녕 대박이 안녕. 아유 대박아, 로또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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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로또. 아 헷갈렸네. 어머, 닭들 또 나오셨네. 닭들 닭들 나오셨어요? 얘들아, 오이 보러 갈래? 서울에서 하얀색 개가 왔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이거 봐. 굴복했다 나한테.
오, 깜털이.
우리 집 가자. 우리 가자.
어이야. 너 닭 쫓을 거잖아. 얘네들은 닭을 안 쫓아. 할머니한테 혼나. 응? 냄새 맡을 거야? 이렇게 보자마자 누우면 어떡해. 안 돼, 그러면. 아이고, 만져줘요. 만져줘요. 안 돼, 갈 거야. 깜털아. 아이, 깜털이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이, 깜털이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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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이야. 아이, 귀여워. 안 돼.
먹어봐 이거. 얘 정신 좀 차려봐 다.
<laughs> 됐어요. 전 그런 건 됐고요.
만져주세요.
아니야.
만져줘? 만져줘?
안 먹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아.
아 귀여워. 은근히 털이 되게 보드랍다 얘.
어, 부드러워. 아이고, 이빨 이제 났네. 더워? 원래 까만 개들은 더 더운 거야. 아, 대박, 일로.
너 근데 좀 냄새 난다.
자, 아이고. <laughs> 뭐야?
오빠 놀아줘.
<laughs> 얘 왜 이래?
버렸는데?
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사람의 손맛을 알아버렸다.
깜털. 까만 털이라서 깜털. 아이 귀여워. 우리 집에 데려갈까? 원숭이 시기 왔어? 아. 이거 총 아니야. 카메라야. <laughs> 얘 만나고 싶나봐. 서울개 만나볼래? 내가 따야 되는데 엄마가 다 따고 있네. 미안해 엄마. 나는 시골 사람은 아닌가 봐.
배가 어디 열었어? 배가 어디 있는데? 이게 배야? 배가 아닌데? 아, 이게 배야? 이게 배라고? 뭐야? 왜, 왜 이파리에 털이 났어? 이게 뭐야? 오빠 이거 봐봐!
왜?
이파리에 털이 난 건가? 이게 배래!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응.
어, 이게 뭐야?
성충.
아니야, 안 움직이는데? 이게 배래. 오빠 배 본 적 있어?
기생충이 알깐 거 아니야? 베베베베베.
응?
저 안에 병아리도 있어.
그래?
병아리가 아니라 중닭? 요 안에, 요 울타리 안에.
여기?
작은 애들 있네, 저기. 좀 작은 애들 있네.
거기 큰아들 못 들어가라 했는데 저거 문을 안 닫아갖고 이제 큰아들 들어갔다. 나 쫓아내려다. 큰애들 쫓아내야 돼. 어디 어디 아가들 방에 누가 들어왔어? 나가.
여기 뭐 애기들 방에.
저 쫓아내는 줄 알아. 자, 거기 들어오면 안 돼. 아가들 방에 들어오면 안 돼. 얼른 나가.
여긴 아가들 방이래요.
얼른 나가.
치킨런 달려라 달려라.
응, 아가들 나가. 나갈라. 이제 못 들어가. 아가들한테 가냐. 어미 말도 안 듣네 이거. 나가.
왜 들어왔을까?
얼른 나가.
냅둬.
안 돼.
아가들을 쟤네가 해코지?
얼른 가. 얼른.
어, 나 나가기 싫나 봐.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우리 애기라고 놓으면 안 되죠, 뭐 이마가.
왜 안 되는데?
아, 내 딸은.
애들이 좋아하는데?
저희는 부모님과 작별 인사를 하고 올라가는 중에 순천에 있는 공원에 잠시 들려서 산책을 하려고 해요.
안녕.
장거리를 가기 전에 이렇게 산책을 해주면 오이가 푹 잘 자더라고요. 이곳은 조례호수공원으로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둘러싸여 있고 호수 뷰 카페로 예쁜 카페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에요. 넓은 잔디밭과 음악 분수가 매력적인 이곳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귀여워, 이거 봐. 한 장씩만 가져가래.
한 장만 들고 와. 어이구, 어이구, 한 장이.
아니야, 이게 한 장이야.
음.
좋네. 이런 게 있어야 좋아.
다섯 군데 있대.
오.
낚시, 낚시하지 말래.
공원에 서식하는 동물을 학대하면은 동물, 동물.
어, 똥 싼다.
서식하는 동물 어떻게 학대하지? 두루미! <laughs> 이런 건가?
비둘기! 와, 멋있다. 저기 개구리가 올라가는 그거네.
도시숲 모델이래. 인공적으로 만든 거지. 전망 데크, 험지숲, 잔디광.
왕벚꽃길도 있네.
이게 이건가 봐. 지금은 안 해.
어.
이거는 물레방아야 아니면 쓰레기 줍는 거야.
뭘까? 무슨 용도일까 도대체.
나중에 녹지과가 연락 주지 않을까?
꿈이 좀 큰 다람쥐다. 자, 녹지과 여러분들 연락 많이 주세요.
나 놀리는 거야?
어? 아니야. 포부를 적어 놓는 거지. 아, 녹지과 여러분 연락 주세요.
<laughs> 아, 왜 그래?
빨리 포부를 말해줘.
<laughs> 녹지과에서 연락 오는 거. 공원 녹지과에서. 내 질문에 답해주는 거.
그 군 별로 아니구나.
근데 왜 이렇게 쏘그렸어, 코? 무슨 배짱이도 아니고, 이게 뭐야? 팔이, 뭐야.
<laughs> 음, 전망 데크 좋아 보이길래.
멋있다. 좋네. 좋네. 너무 아름답다, 자기야.
응. 왜? 어, 안녕. 와, 놀자, 놀자.
뛰어가지고. 몰라, 몰라, 몰라. 어, 천방지축. 아주 그냥. 예.
오, 목소리 좋다. 잠옷 입었어. 안녕. 우와.
다 음악분수야. 이게 오페라 유령, 그래.
오페라 유리형, 어. 안녕. 안녕. <laughs>
여기는 못 들어가네. 위험해서 그런.
너무 위험해서 그런가. 아니, 분수가 높은 음 올라가면 저 중간에 게 엄청 싸. 그거 봐, 지금 절정이라서 다 켰어. 아니, 이거 음이 높아지잖아. 그러면 위로 올라가.
어, 알아.
알아?
음악분수 처음 봤어?
여수 천년이.
어, 여기 여수 사람인데 다 왜 그래?
여기 순천 사람이야. 여기 순천인데요? 여수 아니고?
이 경상도 촌놈아. 어, 쟤 좀. 좋다,
저 정도면 찌찌가무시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저 정도 비볐으면.
소나무가 너무 예쁘게 생겼다.
우왕, 안녕. 우왕, 안녕.
귀여워. 애기 아니야?
개판이다. 아저씨 금팔찌가 개만해.
그러니까 저게 지방 사람들은 그렇다니까? 엄청 큰 금붙이를 하고 다닌다니까. 또 목욕탕 가면은 아줌마들은 장난 아니야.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예쁜 공원이죠? 특히 이 공원을 산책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어린아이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요즘 서울에서는 아이들을 찾아보기가 힘든데 카메라를 돌리는 곳마다 아이들이 보여서 이곳은 참 살기가 좋은 곳이 아닐까 하고 추측해 봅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강아지가 자연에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그런 공원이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서울로 올라가는 길에 천안에 어떤 <laughs> 성성호수공원이란 곳에 오이 똥을 싸러 잠깐 내렸습니다.
성성호수고.
어딨어 오이? 아, 여기 있다. 저희는 집이 서로 본가가 각각 엄청 멀기 때문에 한 명은 한 명은 경상도, 한 명은 전라도라서 이렇게 지, 서울에 올라가기 전에 중간에 아무데나 내려서 맛있는 밥을 먹고 아무데나 내려서 산책을 합니다. 그 근처에서. 오늘은 천안 성성호수공원이라고?
예.
그렇답니다. 여기 왔는데 엄청 커요. 여기 보시면 이게 다리래요. 그래서 오자마자 어? 여기다 하고 왔어요. 호수가 엄청 커요. 진짜 좋다. 세상에 좋은 공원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아, 어? 여기는 특이한 게
오, 원앙이 있나 보네.
이 호수공원에 무슨 동물이 살까요? 하고 이렇게 갈 때마다 동물이 나와요. 그렇지, 오이야? 꼭 반포에 있는 음악, 음악분수 다리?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물은 나오지 않아. 물이 나오지 않네.
음. 예뻐요. 우린 다리를 건너려고 하는데 다리를 건너면 <laughs> 뭔가 엄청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은데. 돌아올 수 없는 <laughs> 강을 건너는 것 같은데.
낚시 금지구.
성성호수공원. 왜 성성호수공원일까? 오이야. 아마도 여기가 저희의 여름휴가 마지막 산책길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해외여행 가는 대신 국내 여행을 한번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와, 이게 뭐야?
헉, 우와, 이것도 너무 멋있다. 봐보세요. 어, 헉, 이것도 진짜 멋있다.
일로 가면 조류 관찰 오지.
와, 나중에 낮에 다시 한번 와보고 싶다. 진짜 멋있네.
언젠가 기회가 많지 않나? 여수 갔다 오는 길에 마흔이 되고 오십이 되고 언젠간 올 수 있지 않나?
글쎄, 내일 죽을지도 몰라.
호.
아, 여튼 이야기를 다시 해보자면 국내 여행은 많이 비쌌어요. 여길 가도 저길 가도 많이 비쌌어요. 하지만 비행기 값을 태웠다고 그냥 생각하려고요. 이번에 해외여행을 어딜 갈까 하다가 해외여행을 준비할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남편도 저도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비행기 티켓팅을 못해서 그냥 국내 여행을 했는데, 처음에는 캠핑카를 빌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캠핑카가 하루에 사십만 원이더라고요, 성수기 가격이. 저희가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휴가를 잡았는데, 그러면은 일주일 하면은 사십만 원 곱하기 칠이니까 거의 삼백만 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그래서 그냥 차를 타고 시댁을 갔다가 친정을 갔다가 나머지는 그 근처에서 휴가를 보내는 일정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지막 산책 코스. 대략 그렇습니다. 이 다리는 참 예쁘네. 길고. 근데 우리 차가, 차가 저 끝에 있는데, 어머, 카메라에 보니까 아파트랑 호수랑 너무 잘 어울려. 여기 멋있다. 천안?
차에서 출퇴근하자.
헉, 우와, 엄청 크다.
진짜 크다 근데 여기.
와, 진짜 멋있다.
물고기가 자꾸 펄떡펄떡거려.
그래도 저기 달리는 사람도 있네. 여기 운동하러 여기 한 바퀴만 뛰어도 지금 눈앞에 보이는 거 인공섬이래요.
누가 인공섬이래?
저기 아까 봤어.
어.
여기에 이렇게 보이지? 근데 항공샷으로 보잖아. 글자다.
아 진짜?
어, 아까 봤다니까?
어. 그렇구만.
여기 한 바퀴 뛰면은 이제 땀 범벅 아님?
어, 지금도 땀 펑펑.
<laughs> 꽃길이야. 꽃길만 걸으세요. 예쁘다. 꽃길만 걸으라는 건가 봐. 오이야, 꽃길만 걸으세요.
근데 꽃길만 피해가네.
<laughs> 어머, 깜짝이야.
음, 종이끼리.
<laughs> 와, 시원하다. 시원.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고양이가 있네요. 여기 터줏대감인가 봐요. 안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심해, 할켜. 안 돼, 너는. <laughs> 너 질투하냐? 헉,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해. <laughs> 오이 질투한다. <laughs>
안녕. 가자. 한복 잡으려고.
와, 오빠, 여기 아파트는 비쌀까?
예.
여기 view 되게 좋겠다. 이름이 비스타 동원이야? 근데 이 주변에 아파트가 저거밖에 없는데?
아니 저쪽에 되게 많은데 여기 되게 다.
아니, 근데 저쪽에는 호수가 끝나잖아. 호수 정중앙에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 비스타 동원은 how muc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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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비싸?
매매 오억 이천이백 삼십 평, 삼십 평.
매매가 오억이라고? 그 정도면은 서울 전세 가격이네? 빌라 전세 가격. 그지? 진짜 이쁘다. 색깔이 계속 바뀌어요, 다리가. 근데 이거 언제 저기까지 가냐고. <laughs> 힘들다고. 힘내. 오이 힘내세요. 그래서 이번 여행은 어떠셨나요? 해외여행만 다니다가 국내 여행을 결혼하고 처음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솔직히 해외가 좀 나.
솔직히, 솔직히 어떤 점이?
일단은 물가가 싸고 펜션, 풀빌라 그런 데가 웬만한 오 성급 리조트 베트남이나 뭐 필리핀, 태국 이런데 오 성급 리조트랑 가격이 심지어 오 성급 리조트는 조식 포함입니다.
예? 예? <laughs>
무한리필, Unlimited.
제가 섬섬, 저희가 섬섬길 여행할 때 숙소를 잡을까 그냥 부모님 집에서 잘까 고민을 했었는데 섬섬길에 숙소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너무 외진 곳이라서. 근데 숙소가 엄청 많은 거예요. 게다가 숙소가 엄청 비싸. 진짜 제가 본 최고 비싼 숙소는 삼백만 원짜리였어요. 삼백만 원, 일 박에 삼백만 원짜리 숙소가 섬섬길에 있다니까요. 너무 충격적이야.
어릴 때는 이런 구석 보면 되게 신기하고 좋았지.
여기서 막 숨어서 비비탄 쏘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렇지. 나중 소복하고 밖에 접수하고.
근데 왜 우리나라 남자 어린이들은 군대 가기, 가지도 않았는데 어릴 때부터 그런 걸 하는 거야?
아, 군대에 대한 로망이 있지. 이제 군대에 대한 로망이 있고.
아니, 근데 군대 다 갈 때쯤 돼서는 군대 가기 싫어하잖아.
아, 내가 가는 거 싫지. You know?
그게 뭔 소리야.
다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아니, 어릴 때는 군대에 대한 로망이 있다가 크면은 군대를 가기 싫어진다고?
그렇지.
그건 뭐지? 어릴 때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싶다가 커서 입기 싫은 그런 건가? <laughs>
아니지, 아니지. 그거 있잖아. 아, 멋있어. 멋있는데 내가 하기 싫어.
어. 아.
아이돌 막, 막 보면 되게 막 이쁘고 멋있고 돈도 잘 벌잖아.
어?
근데 하루에 콩 한 쪽만 먹어야 돼. 하고 싶어 하기 싫어.
아.
보는 것과 하는 것은 다르다.
그런 의미였어?
멋있잖아. 다 제식하고 총 들고.
아니, 근데 그거는 모든 군인이 다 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는 군인이 따로 있잖아.
한데 모든 군인은 제식을 배워.
아, 오빠도 배웠어?
예.
어떻게 하는 건데?
자,
해봐.
<laughs> 아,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어, 잠깐 다시. 다시 해봐. 시작.
봄.
아, 그 배, 배운 게 그거야?
이걸로 가.
어. 끝이야?
예.
이야기하다 보니까
도착했어요.
진짜 다 왔습니다. 절대 못 갈 줄 알았는데. 시댁과 본가가 멀어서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또 좋은 점도 있어요. 뭔가 시댁과 본가 가는 모든 길이 여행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요.
긍정적인 사람이구나.
그럼 긍정 다람쥐다. 아니 누가 알았겠냐고. 그렇게 멀리 사는 남자랑 결혼할 줄. 응? 이렇게 저희는 아, 그 후레쉬 좀 비치 봐봐. 이렇게 저희는 성성호수공원의 산책을 마지막으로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자, 오이도 인사해야지. 오이도 안녕.